찬미 예수님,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성경 속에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의 따뜻한 자비는 우리 교회에 온기를 불어넣고 온통 예수님의 지체를 기쁨으로 가득 채웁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신앙생활 하기가 어려운 이 시기를 주님의 사랑으로 슬기롭게 이겨내시길 바라며 이 시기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시간이라 여기며 살아가시기를 기도드립니다. 1월의 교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24일 신학대학 대성당에서 2020학년도 주간 38기, 야간 36기의 신학원 졸업미사가 교구장 손삼석 주교의 주례로 봉헌되었습니다. 미사 중에 있었던 졸업식에서는 졸업장 및 자격증 수여, 졸업생 인사, 파견 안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교구장 손삼석 주교님은 코로나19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안성당은 지난 2011년 복산성당에서 분가하여 울산 성령회관이었던 건물을 수리하여 그동안 신앙생활을 했었습니다. 신자들은 새 성전 건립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힘을 모아 그토록 바라던 새 성전을 완공하여 지난 1월 31일 일요일 교구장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새 성전을 주님께 봉헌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인 성전이 이루어졌으니 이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일치하고 사랑해서 다른 어느 본당 공동체보다 더 아름답고 정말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 안에 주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사랑을 많이 부어주실 것입니다.
성안성당은 2층 높이 건물로 1층은 사무실, 교리실, 사제관, 2층은 성전, 교사실로 지어졌습니다. 이날 코로나19로 전 신자들이 봉헌식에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주님의 새 성전에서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신앙생활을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많은 불편이 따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다가오는 설 연휴에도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교구 하늘공원 방문 인원이 제한됩니다. 하늘공원을 방문하실 신자들은 교구 홈페이지 사전 예약 시스템을 통하여 사전 신청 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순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희생과 극기의 표징인 금육과 단식을 실천하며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합시다. 또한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기꺼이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기며 어려운 이 시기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소서 제 안에.